안녕하십니까. 정헌 스포츠의 달리는 남자 정헌입니다. 오늘은 제가 속해 있는 광주 팀에이스 5km 지속주 영상과 두 번째는 2시간 56분 주자가 6개월 만에 2시간 42분 주자가 된 이유, 그리고 세 번째는 누구보다도 빠르게 239를 달성했던 주자의 이야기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Don't wait for love. Don't wait for love. Don't wait for love. Don't wait for love.
2시간 55분에서 6개월 만에 2시간 42분 주자가 되었는데 특별한 비법이나 방법이 있었나요?
기존에는 운동을 할 때 사실 보충제를 아예 안 먹었었거든요. 보충제를 안 먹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철분제 뭐 이런 걸 안 먹다 보니까 기립성 빈혈이 있어가지고 일상생활하기 힘들 정도로 되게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뭐 철분제 뭐 몇 가지 보충제를 먹고 있는데요. 철분제 그런 부분들을 먹고 있는데 이 보충제 덕이 있어서 다음날 또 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약간 좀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요. 그 보충제 내역을 알려드리자면 철분제, 비타민, 그다음 옥타코사놀, 마그네슘 정도, 이 정도는 매일매일 섭취를 하고 있고요. 이 보충제로 인해서 달리기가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음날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요. 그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자세 교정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일화를 알려드리자면 이전에 저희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정헌 스포츠의 정헌 형님이랑 달리기를 한번 하러 갔었는데 제가 여쭤본 적이 있어요. 형님, 저는 달리기 중에서 내리막을 달릴 수가 없어요. 내리막만 달리면 무서워서 달릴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지금 정헌 형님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야, 또 달리기를 내리막을 극복을 할 거냐 아니면 포기를 할 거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느꼈던 게, 내가 이걸 달리기 내리막을 포기를 하면 달리기 실력이 늘지를 않는데, 그리고 기록 단축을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형님 극복을 해야죠. 그랬더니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우리 팀 에이스 회원님, 그 형님들하고 같이 산길을 달리는데 내리막을 만났어요. 내리막에서 달리는데 지난번에 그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서 내리막을 달리는데 그래, 내가 이거 극복을 해야지 하면서 달렸던 게, 제일 먼저 생각을 했었던 게 두려움을 버렸죠. 내리막 달리기 그런 부분들을 버리니까 이게 자세가 완전 바뀌는 거예요. 몸이 하늘에서 붕붕 날아가더라고요. 그리고 뒤쪽에서 지금 감아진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뒷다리가 감아진다는 느낌? 아, 이게 달리기구나 라는 걸 좀 느꼈죠. 내리막을 달리고 나서부터. 그 이후부터는 내리막도 조금 뛰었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세 교정이 조금 됐었던 것 같아요. 내리막을. 그래서 지금은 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멘탈적인 부분이 조금 있었는데요. 제가 중앙마라톤에서 사실 실패를 하고 나서 골인 지점에 들어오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달리면서 울면서 들어왔던 그런 기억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좀 실망을 많이 했었죠. 그 이후에 6개월, 7개월 이후에 그 서울 동아마라톤에서 42분을 뛰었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제 자신을 인정을 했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내 자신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이게 내 자신이 실력이 부족하다는 거. 지금 팀에이스에서 같이 운동하는 다른 형님들에 비해서 내 실력이 부족하구나. 내 자신을 가장 먼저 느끼고 그 다음에 리셋해서 거기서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을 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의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이 내 실력이 어느 정도 돼 라고 내 자신을 좀 과대평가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물론 저도 포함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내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그래야 내 실력에 맞춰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멘탈적인 부분들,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고.
우리 문복식 아우님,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게 239 주자가 되었는데 특별한 비결이나 방법이 있었나요?
멘토를 만나가지고 직접적으로 같이 호흡을 섞으면서 내 부족한 점을 직접 들으니까 직접 코치를 해주고 직접 훈련 방법을 알려주고 이렇게 하니까 기록이 굉장히 좀 땡겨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조깅. 제가 서브 3 겨우 할 때는 조깅을 10km, 11km 정도밖에 안 했는데 이제 239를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18km, 20km는 하루 조깅으로 거리를 늘려줘야 되겠다는 그 말씀을 듣고 저도 따라서 했는데 자기 멘탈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할 수 있다. 또 나의 멘토가 이렇게 너는 할 수 있다. 나는 된다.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고 하니까 꾸준히 하니까 결국은 저도 239를 하게 되더라고요.